한국 대중문화에는 좀 독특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연예인이 빚을 지고 또 그 빚을 갚아나가는 과정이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재기 서사가 되는 건데요. 오늘은 이 흥미로운 흐름에 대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요, 이게 더 이상 그냥 상상 속의 질문이 아닙니다. 실패가 곧 엔터테인먼트가 되고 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스토리텔링이 된 거죠.
한때는 경력을 끝낼 수도 있었던 이 재정적 실패가 어떻게 이제는 대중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일어서는 발판이 됐을까요? 그 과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자, 우선 대중의 시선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부터 짚어볼게요. 왜 사람들은 이제 화려한 성공 신화보다는 빚을 갚기 위해서 애쓰는 그 인간적인 모습에 더 큰 공감을 보내게 된 걸까요?
그럼 이 연예인들이 짊어졌던 빚은 대체 어느 정도 규모였을까요? 액수도 액수지만 그들이 왜 그렇게 큰 빚을 지게 됐는지 그 원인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실제로 액수를 보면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기록된 최고 액수가 무려 280억 원. 이건 뭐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숫자죠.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1위인 가수 송대관 씨의 280억 원은 아내의 투자 실패 때문이었고요. 3위 심형래 씨의 179억 원은 영화 제작 실패에서 비롯된 거였죠. 이렇게 보면 사업 실패, 가족의 빚상속, 심지어 주가 조작 의혹까지 그 원인이 액수만큼이나 정말 다양합니다.
이 막대한 빚들은 주로 세 가지 경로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무리한 사업 확장, 가족의 빚보증 문제, 그리고 도박 같은 개인적인 과오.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 원인이 한국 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요.
자, 이렇게 감당하기 힘든 빚에 직면했을 때 이들에게는 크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두 갈래 길이죠. 하나는 끝까지 빚을 다 갚는 책임의 길, 다른 하나는 법적으로 빚을 탕감받는 구제의 길. 이 선택에 따라서 대중의 평가나 그 이후의 활동이 전혀 다른 결과를 낳았습니다.
거의 70억 원에 달하는 빚을 갚기 위한 이상민 씨의 19년. 이 긴 시간은 그야말로 인내와 책임감에 대한 하나의 상징적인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또 정반대의 선택도 있었죠. 코미디언 윤정수 씨는 개인 파산을 겪고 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파산은 내 인생 최고의 한방이었다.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긍정적인 전환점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하지만 파산이라는 선택이 항상 성공적인 복귀를 보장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영화감독 심형래 씨나 개그맨 홍록기 씨처럼 법적인 구제를 받았음에도 대중의 시선이 곱지 않아서 재기에 어려움을 겪는 사례도 분명히 있었죠.
이 연예인들의 빚 이야기에서 좀 유독 눈에 띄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한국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법적인 의무를 넘어선 가족이라는 이름이 주는 그 무거운 책임감입니다.
송대관 씨나 혜은이 씨 같은 분들은 가족을 위해서 수십 년간 수십억 원을 갚아야 했고요. 김구라 씨는 17억 원의 빚 때문에 공황장애를 겪는다고 직접 방송에서 밝히기도 했죠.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종류의 빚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젊은 아이돌 스타들이 부모 세대의 가난을 물려받지 않기 위해 짊어지는 일종의 효도 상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젊은 아이돌들한테 성공한 뒤에 해야 할 첫 번째 임무는 부모님의 빚을 갚는 거라고 해요. 가수 아이유 씨가 예전에 가난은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를 멀어지게 한다고 말하면서 빚을 갚았던 것처럼 이런 모습은 대중에게 아주 깊은 감동을 주는 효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대중에게 공개된 이 개인적인 고군분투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이 이야기들은 우리 사회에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면 신용을 회복할 수 있다는 희망, 그리고 보증은 정말 서면 안 된다는 경각심, 또 책임을 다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보면 현대판 우화 같기도 하죠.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자신의 실패를 숨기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그 투명함과 성실함이 그들의 가장 큰 약점을 오히려 가장 강력한 자산으로 바꿔놨다는 것. 이게 바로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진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개인의 힘든 싸움이 대중적인 오락거리가 될 때 우리가 얻는 진짜 교훈은 뭘까요? 대중과 미디어, 그리고 공인의 사생활, 이 복잡한 관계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